아바타 나무 생명 좀 받아봐.
엄마, 저 차 위에 저거 올라가.
어, 차 그거 생명 받고 있어. 가자.
생각나는 거 원래 반짝거려야 돼. 자동차.
오빠 애 손 좀 잡아줘. 저기 우리 호텔이다.
나 왜 자동차
어.
아, 저거 얼마나 돈을 썼으면 저기 다 디스플레이야 저따만 게.
아, 그렇겠네 진짜.
다 움직이고 있잖아 지금.
안녕 마카오. 다음에 또 만나. 마카오한테 안녕해.
가자 한손.
나도 애들하고 찍어줘. 오빠 나도 얼굴 한번 나오게 해줘. 너 이상하게 찍지 말고.
어디서?
얘들아, 아빠 봐봐. 됐어, 그만 찍어 나. 꺼.